전국 어디에도 없어요. 대한민국에 하나뿐이에요. 대한민국에 하나밖에 없는 거.
그래서 왜 어디다 있더라?
그러다 우선 덕후 사람.
그래서 올랐어?
전국적으로 하나뿐이에요. 전국 어디에도 없습니다. 전주 비빔밥 쌈, 전주 비빔밥 베이컨 구이예요.
뭐라고?
아, 베이컨 구이요? 네, 쌈, 쌈.
여기 더 줘.
써야 되겠네. 10권을 주어가지고 이거 진짜 올 땐 내가 쓸 수가 없는데. 일곱. 맛있게 드세요.
왜 이렇게 더워?
오늘 정말 더워요.
무지무지하게 덥네.
오봉 큰 거 바꿨구만.
예?
오봉 큰 걸로 바꿔.
예.
딱 맞아.
천지.
왜?
촬영하게.
전국적으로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전국 어디에도 없는 거. 전주 비빔밥 쌈이요. 베이컨 깔아 구웠어요.
됐지?
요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두르는 것도 안 같아. 전주 비빔밥 쌈이요. 베이컨 구이. 전국이 하나뿐입니다. 전주 비빔밥 쌈 베이컨 구이. 대한민국에 하나뿐.
귀여운 미니 마카롱 타임 세일하고 있습니다.
이거 또 줘야지.
귀여운 미니 마카롱 타임 세일.
전주 비빔밥 쌈이요. 베이컨 깔아 하나밖에 없는 거.
닫아요?
대한민국에 하나뿐이에요. 이게 전주를 상징하는 전주 한옥마을 기와지붕입니다. 밑에는 어린아이 웃는 얼굴 모습이에요. 의미는 전주 한옥마을에 오시는 분들은 행복해지십시오. 그런 기도하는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비빔밥 구이를 위해서 기계를 주문 제작을 해왔어요. 그래서 대한민국 안에 이 기계가 한 대뿐이에요. 어디에도 없어요. 베이컨 깔아가지고 구웠어요. 그래서 베이컨 구이는 2개 한 팩에 3,000원이에요. 쌈은 3개 한 팩에 3,000원. 쌈이나 구이나 전국적으로 여기 하나뿐이에요. 하나 드릴까요? 전국 어디?
천천히.
예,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귀여운 미니 마카롱 타임 세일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어서 오세요.
구경 오세요. 식혜 일반 1,000원, 단호박 2,000원. 뭘로 드릴까요?